안녕하세요, 켄토입니다. 무과금으로 리니지W 시작한 지 벌써 한 달이 지났습니다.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좀 더 획기적인 방법으로 요 아데나 수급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. 이게 아직까지는 100%는 아닌데 거의 한 80%까지는 왔어요. 그리고 제 영상 보시면은 이제 BJ분들도 아마 제 영상을 보시면 이 방법을 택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NC에서 이걸 알게 되면은 아마 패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또 들기 때문에 그 패치하기 전에 뭐 그 시세가 그 서버마다 다 시세가 다르기 때문에 시세에 맞는 서버라면은 한번 사용해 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영상 만들었고요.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아데나 수급을 이제 라인 분들이라면 이제 아데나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일반 상점에서 일반 가가지고 전투 강화 주문서를 사서 아데나로 바꾸실 거예요. 그리고 뭐 무과금 유저분들도 보면은 아데나가 없으신 분들은 뭐 사냥을 통해서 얻겠지만 좀 더 빠른 방법으로 아데나를 얻고 싶다 하면은 무조건 이 전투 강화 주문서 요거 사가지고 이제 판매해서 아데나를 수급할 거예요. 그럼 보면은 한 장 팔면은 7,920원이에요. 근데 120 다이아가 10장을 주니까 79,200 다이아가 이 아데나가 되는 거죠. 제가 이 메모장에 써놓은 게 있는데 요거 보면서 같이 할게요. 제가 이번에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 힘의 결정이에요. 힘의 결정이 뭐냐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이 힘의 결정은 보시면 이 영웅 무기랑 방어구 제작 재료로 사용되는 아이템이고 판매 가격이 100만 아데나예요. 이게 어디서 나오냐면은 이 던전 가서 이제 보스몹들 잡으면 나와요. 뭐 영상 보시다가 욕할 수도 있어요. 야, 이 미친놈아, 이 보스몹을 잡아가지고 나오는 걸 아데나로 태워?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이게 바포메트 던전에서도 나와요. 바포메트 파티 던전 가시면 이 파티 던전에서도 힘의 결정이 나옵니다. 물론 상당히 낮은 확률로 나옵니다. 그리고 이게 또 어디서 나오냐면 제 영상 보신 분들이라면 알 것 같아요. 몽환의 섬 던전 바람의 재료 상자에서도 나옵니다. 하지만 되게 극히 낮은 확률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 드신 분도 있고 못 드신 분도 있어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 몽환의 섬 재료 상자에서 한 개를 먹었고요. 첫 번째로. 그 다음에 이틀 전에 이 바포메트 던전에서 먹었어요. 제가 확인시켜 드리고 싶은 거는 거래소의 정산 내역을 보여드릴게요. 힘의 결정을 먹어서 2700 다이아로 판매를 했습니다. 이틀 전에 판매를 했는데 지금 보시면은 제가 팔 때 힘의 결정이 몇 개 없었어요. 3개밖에 없었어요. 보시면 최고가가 3000 다이아, 2950 다이아, 그 다음에 제게 2700 다이아였어요. 보시면 이 2, 3일 만에 쫙 나왔어요, 매물이. 근데 지금 현재 얼마예요? 반토막 나가지고 1550 다이아예요. 정말 말도 안 되게 이틀 만에 아이템 가격이 이만큼 떨어졌어요. 그게 이번 영상의 키포인트입니다. 서버마다 다 다르겠지만 서버 실정에 맞게끔 사용하시면 돼요. 힘의 결정은 지금 저희 서버 같은 경우는 1550 다이아에 100만 아데나예요. 근데 이 전투강화 주문서를 13묶음을 샀을 때 이제 102만 9,600 아데나를 모을 수 있어요. 그럼 다이아는 얼마냐? 1560 다이아입니다. 물론 요렇게 사면은 요게 더 이득일 수 있어요. 하지만 NC가 어떤 NC입니까? 1200 다이아 총 10묶음, 하루에 10묶음밖에 살 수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많이 수급을 해도 1200 다이아로 79만 2천 아데나밖에 수급이 안 되는 거예요. 하지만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? 이 힘의 결정 매물 이틀 만에 쏟아져 내려옵니다. 이렇게 사람 심리가 1550 다이아잖아요. 근데 힘의 결정이 있는 사람이라면 야, 난 빨리 팔아서 더 떨어지기 전에 더 비싼 아데나 요거라도 좀 챙겨야겠어 하면은 1500 다이아에도 나오고, 그럼 또 먹은 사람은 1400 다이아, 뭐 1300 다이아, 1200 다이아, 1000 다이아 이래가지고 아이템 시세가 전부 다 개판이 됐잖아요. 아마 이 힘의 결정도 계속 시세가 떨어질 겁니다. 처음에 이런 녹템들 가격 많이 나갔어요. 근데 다 10원이에요 지금. 리니지w 이제 두 달도 안 됐는데 아이템 가격이 이만큼 떨어지는 겁니다. 힘의 결정이 1200 다이아까지 내려가면은 무조건 힘의 결정을 거래소에서 다 사세요. 아데나가 필요하신 분이라면 힘의 결정을 다 사신 다음에 판매하시면은 이 상점에서 1200 다이아로 전강 10묶음 산 거보다 20만 8천원이 이득이에요. NC에서 요거 사는 거보다. 계산해 보시면 나올 거예요. 근데 아직까지는 이렇게 이런 방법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없어요. 저희 서버 같은 경우도 매물이 좀 더 쏟아지면은 분명히 이 1200 다이아 아래로 내려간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3일 만에 반토막이 났는데 더 내려가지 않겠습니까? 물론 라인분이 뭐 영웅 무기 혹은 방어구를 만들기 위해서 다 쓸어 가면은 다시 가격은 올라가요. 그렇기 때문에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겠지만 정말 아데나가 필요하신 분이라면 이 1200 다이아 밑으로 내려왔을 때 무조건 사셔가지고 하시는 게 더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이 방법을 라인분들이 이제 사용하고, 그 다음에 뭐 스트리머 분들이 사용한다고 하면은 유명 스트리머 분들이 이렇게 방송을 또 내보내고 하면은 분명히 NC소프트에서 이 아이템 가격을 아마 하락시킬 거예요.
왜냐면 이런 식으로 뭐 아데나를 수급하면은 NC가 돈을 못 벌겠죠? 그러면 이 판매 가격이 분명히 바뀔 거예요. 그 바뀌기 전에 아데나가 필요하신 분 또는 이 서버에 그 실정에 맞는다고 하시는 분에 한해서 이 방법을 쓰시면 조금 더 내 다이아를 지키면서 좀 더 많은 가치를 누릴 수 있다는 거죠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무과금 유저이기 때문에 무과금 유저분들한테 조금 더 도움될 수 있는 깨알 같은 팁들을 조금 더 갖고 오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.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항상 감사하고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제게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어요. 그리고 오늘 첫눈이 내렸죠? 이제 크리스마스도 얼마 안 남았는데 가족들과 리니지 W에 돈을 쓰지 마시고 가족들과 좀 더 좋은 시간을 보내는데 돈을 사용하시길 그렇게 사용하시길 바랄게요. 저 또한 이제 다음 주나 다다음 주 중에 제주도로 한번 갈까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요런 쓰레기 같은 게임에다가 굳이 돈 쓰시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. 저처럼 무과금으로도 재밌게 즐길 수 있기 때문에 무과금으로도 재밌게 즐기면서 돈은 정말 가족들이랑 좋은 시간 보낼 때 혹은 주변에 지인분들이랑 좋은 시간 보낼 때 거기에 조금 더 알뜰하게 사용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영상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